시월 이십삼일 멤버십 라이브 파트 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lt 시즌은 아직 멀었어요. 어, 비트코인 중심의 장세고 어, 사실상 비트코인이 모든 걸 이끌어가고 있다. 아직은 어, 비트코인 dominance가 좀 빠져주면서 alt들로의 어떤 자금 유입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무엇보다 대선은 지나야지 확실하게 뭔가가 결정이 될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치적 불확실성이 해소가 돼야지 비트코인 전고도 가고 알트코인 시즌도 오고 뭐 이렇게 지금 바라볼 수 있는 상황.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이렇게 지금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분석가 머스타시는 이건 지금 alt 시총 주간 차트입니다. 전체 시장이 강하게 반등하기 전에 지금 싸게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이번 흔들림으로 인해서 튕기지 않았기를 바란다. 이미 회복이 벌어지고 있고 곧 돌파를 할 것으로 보인다. Cup and handle이 아주 예쁘게 지금 포착되고 있기 때문에 엄청난 강세장 alt 시즌이 오게 될 거야 라는 얘기를 지금 이렇게 단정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확신범이죠. 이 정도 멘트는. 분석가 캡틴 파이빅은 솔라나 얘기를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솔라나 쓰리 데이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이 지금 패턴 자체가 너무 예쁘죠. 이 쐐기 상단 저항 돌파 테스트를 지금 솔라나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지금 백칠십 달러 돌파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오랜 통합 뒤에 강세 페넌트 상단 돌파를 준비를 하고 있다. 성공적으로 통과할 경우에는 올해 새로운 all-time high를 만들 것이고 중기 목표는 사백 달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 이맘때 와, 우리가 요때 참 즐거웠었는데 과연 이런 그림이 이제 또 한 번 더 등장할 수 있을까, 뭐 그런 기대감을 안기는 그런 부분입니다. 어, 솔라나의 어떤 새로운 all-time high에 대한 기대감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게 지금 총 예치금 티브이엘 숫자가 육십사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후에 최고 수준을 기억을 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솔라나 네트워크가 엄청 뜨끈뜨끈하고 여기에 지금 돈이 엄청 많이 머무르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솔라나에 대한 어떤 활동성, 신뢰 이런 것들을 좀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솔라나는 이렇게 종종 mainnet 먹통되는 거 요것만 조금 안정화되면은 어, 정말 되게 대단한 프로젝트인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밈코인들 어, 위주로 조금 미쳐 날뛰는 게 다소 좀 아쉽게 느껴질 때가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라나 기반의 건강한 프로젝트들도 많이 있어서 어, 티브이엘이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후 최고 수준이라고 하니까 어, 뭔가 진짜 벌어지려고 하나? 뭐 이런 기대감이 드는 건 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와이즈 어드바이스라는 사람이 이거 되게 그럴듯하거든요. 한번 들어보시고 생각을 해보셔도 고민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솔라나 이더 차트, 일간 차트를 보면 지금 이번에 새로운 all-time high가 나왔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놀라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 생태계 프로젝트들과 티브이엘의 성장, 여기에 밈코인들도 추진력 역할을 하고 있다. 솔 이더 차트를 보면 시장 참여자들이 이더리움보다 솔라나를 선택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왜 그럴까? 왜 사람들은 이더리움보다 솔라나를 선택하고 있는 걸까? 답은 간단하다. 수요가 있기 때문이다. 솔라나에 대한 수요는 여러 측면에서 지금 존재하고 있다. 밈코인을 매수하는 목적, 가스비, airdrop 목적, 이렇게 다양하게 솔라나에 대한 수요가 작용하고 있다. 솔라나 이더 이 차트가 계속 상승한다라면 솔라나 생태계 토큰은 큰 랠리를 시작할 것이다. 여기에 밈코인과 일부 유틸리티 토큰을 계속 주시하는 것이 좋다. 솔라나 기반 생태계 토큰들을 좀 잘 살펴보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이걸 딱 보는데, 아, 업비트가 어제 그 봉크를 상장을 한 게 역시 다 이런 탄탄한 이유를 다 고려하고 단행을 한 게 아닌가. 어젠가 유에스디티 마켓에 봉크가 올라갔잖아요. 저 개인적으로 조금 놀랐는데, 야, 봉크를 업비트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안 그래도 도지코인, 밈코인 대장이 움직이면서 뭐 페페도 반등세가 살짝 나와주고 시바이누도 살짝 움직여주는 그런 모습이 포착이 됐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도지가 또 일론 머스크 연관 종목이어서 대선 이후에 트럼프가 당선되면 도지 한번 to the moon 하겠는데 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와중에 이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도 솔라나의 어떤 이더리움 대비 더 강력한 이런 퍼포먼스가 지속된다라면 야, 이거 이번 시장 재밌겠는데 라는 생각이 또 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솔라나가, 아, 솔라나가? 봉크가, 봉크가 업비트에 상장된 것도 다 이런 어떤 내러티브 안에서 바라볼 여지가 존재한다. 뭐 그렇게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봉크 봉크 하니까 순간적으로 봉여사님이 상장됐다라고 말이 헛나올 뻔했네요. 이 솔라나와 비트코인 대비 또 이더리움 대비 이런 걸 봐도 지금 상당히 흥미로워요. 지금 비티씨 대비로 봤을 때도 반등세가 나오고 있고 이더리움 대비는 꽤나 선명하고 꽤나 선명하고 거기다가 솔라나 도미넌스까지 지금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추세적으로 어느 정도 어떤 힘을 가지고 나아가게 될 것이냐가 이 alt 대장들의 어떤 싸움으로 바라봐도 재밌을 것 같고, 어쨌든 솔라나도 그렇고 이더리움도 그렇고 잘 가져야 됩니다. alt 대장이기 때문에 알트코인 위주로 투자를 하시고 alt 시즌을 기대하고 있다라면 그냥 투자 여부와 상관없이 이더리움과 솔라나는 응원을 해야 되는데, 이 솔라나와 이더리움의 대결 양상이 너무 재밌잖아요. 지금 차트 자체가 이거 지금 똑같은 건데 너무 재밌게 지금 포착이 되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도 요번 강세장이 연말 강세장이 온다라면 상당히 흥미진진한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어, 그렇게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월드 오브 차트, 체인링크 얘기를 하고 있어요. 체인링크 쓰리 데이 차트인데 긴 조정 이후에 bull flag를 지금 형성하고 있다. 며칠 안에 십오 달러 저항선 뚫어낸다라면 이후에 삼십 달러 가능성이 있다라고 엄청 전폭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체인링크를 되게 응원하는 입장이에요. 그 뭐 투자를 많이 한다라는 관점보다는 체인링크나 아발란체 같은 정말 이 시대적인 블록체인 혁신을 구가하고 있고 이미 시장의 평가가 끝난 이런 프로젝트들은 진짜 좀 잘 갔으면 좋겠어요. 시세가. 그래야지 어떤 밈코인 위주의, 약간 밈코인 위주의 시장이 돼버리면 이게 뭐 좋긴 한데 자본이 많이 들어온다라는 측면에서 전체 alt 시장의 유동성 확장 측면에서 좋긴 한데 이게 사실 블록체인 혁신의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는 아, 좀 아쉬운 지점들이 또 있잖아요. 이게 밈코인들 미쳐 날뛰는 게 이게 사실 투기성의 어떤 관점을 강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라서 이게 좀 장단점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펀더멘털과 유틸리티가 확실한 종목들, 뭐 체인링크, 아발란체, 뭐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이런 종목들이 조금 진짜 잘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보다 더. 어, 뭐 이더리움이 더 잘 돼야죠. 솔라나도 더 잘 돼야죠. 엑스알피도 잘 돼야죠. 그리고 이렇게 뭐 체인링크나 아발란체 같은 이런 알더블유에이 이슈와도 연관이 돼 있고 DeFi 혁신과도 강력하게 맞닿아 있는 이런 종목들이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체인링크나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는 또 저희 채널에, 어, 투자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 마이클 반데포페도 체인링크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체인링크 비티씨, 어, 체인링크 비티씨 주간 차트인데 지금 지지 테스트하고 있는 거 딱 너무 선명하죠. 그래서 여기 지지받고 가면 우리가 확실히 행복해질 거다. 체인링크 잘 갈 거다. 마이클 반데포페는 뭐 오래전부터 체인링크를 엄청 뛰어왔던 사람이죠. 뭐 저도 비슷한 관점이어가지고 어, 자주 인용을 해왔는데, 체인링크가 깨어나는 순간은 통상 DeFi의 모멘텀이 생길 수 있다는 신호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잘 지켜볼 필요가 있는데, 지금 지지라인 밑으로 안 빠지고 비티씨 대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아, 조만간 가겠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발란체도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해리스가 당선될 경우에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 기대가 어렵다라는 어, 네이트 제라시 이티에프 스토어의 씨이오 멘트를 가지고 온 겁니다. 이 바이든 행정부의 암호화폐에 대한 스탠스를 볼 때 해리스 행정부가 들어선다라면 적어도 선거 직후에는 암호화폐와 관련된 현물 이티에프를 추가 승인할 가능성은 아주 희박해 보인다. 해리스가 최근 암호화폐와 디지털 자산 규제 프레임워크를 수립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한 것은 암호화폐 소유 가능성이 높은 흑인 남성 유권자들을 겨냥한 것이다. 어떻게 암호화폐를 지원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세부 사항은 여전히 부족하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 해리스가 당선된다라면 단기적으로는 또 실망 매물이 또 나오겠죠. 그래서 시장 전체가 약간 약시장 국면으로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대선은 뭐 어느 정당이 되든 항상 새로운 정부가 출범한다라는 것에 대한 기대감을 얹고 위험자산 시장이 반등세를 보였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그럴 수 있어서 전체적으로는 비트코인도 뭐 제갈길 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물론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해리스가 당선될 경우에는 솔라나 그리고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당장 단기간에 승인 기대 어려울 것 같다. 뭐 이런 거는 개인적으로도 동의가 되고 참고를 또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엑스알피 얘기 또 안 할 수가 없는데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의 흐름을 보면 참 아쉽게 느껴집니다. 적어도 영 점 육 달러 위에는 자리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참 어렵네요. 예, 이놈의 항소심 리스크가 이렇게 탁 지금 전면에 서 있다 보니까 좀 아쉽게 느껴지는 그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의 다크 디펜더 아저씨는 이런 얘기를 해요. 영 점 육육사구 달러를 엑스알피가 넘어서야 하는데 지금 여기가 엄청 강력한 저항선이다. 쉽게 넘기기 어려운 이 최종 보스 같은 역할, 그러니까 최종 보스한테 이 예산 집행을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승인 못 받고 계속 여기서 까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엄청 강력한 저항 라인으로 영 점 육육 달러, 여기가 지금 딱, 아, 빡세. 그런데 뚫어내면은 금방 일 점 구 달러 갈 거야. 뭐 이런 얘기 지금 차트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 점 사팔 달러와 영 점 삼구 달러가 유지되는 한 엑스알피의 목표는 명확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잘 갔으면 좋겠는데 참 이런 거 보고 있으면 아쉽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와 관련된, 리플과 관련된 호재성 재료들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카타르 도하뱅크가 니움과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라는 소식이 나왔더라고요. 니움, 어, 리플의 강력한 파트너 기업 중에 하나죠.
국경 간 결제 혁신을 추구하는 니움의 전문성, 도화뱅크의 현지화된 시장 전문성, 이런 것들을 이제 시너지를 내겠다라는 건데, 니움의 전문성의 이 백업, backbone 기술로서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게 엑스알피 레저잖아요. 그래서 자, 흥미로운 상황이 이렇게 또 펼쳐지고 있습니다. 도화뱅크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는 고객들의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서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에 전념을 하고 있다. 니움은 포괄적인 서비스 제품군과 다른 금융기관과의 입증된 실적을 갖춘 글로벌 리더다. 이 포괄적인 서비스 제품군을 출시하는 데 있어서 리플의 기술력을 활용하고 있는 곳이 니움이다. 아주 흥미진진한 상황이다. 그런데 하필 또 카타르네요. 카타르 도화뱅크. 어, 리플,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카타르 국립은행 큐엔비와 파트너십을 맺었었죠. 그래서 이때 터키 큐엔비 은행을 통해서 터키와 국경 간 송금 이슈를 해결하는 게 목적, 목적이었고, 이렇게 큐엔비의 글로벌 결제 전략 일환으로서 파트너십이 상당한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또 리플이 중동 메나 지역에 엄청 공을 들이고 있고 이 지역과 지속적으로 관계성을 강화시키고 있잖아요. 가장 최근의 이슈는 두바이죠. 뭐 두바이에다가 본부 하나 세워가지고 메나 지역에 대한 애정과 노력을 엄청 빡세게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중동 지역은 참 어떻게 될까? 블록체인 혁신을 특히 이제 두바이 중심으로 블록체인 혁신이 지금 굉장히 강력하게 수용되고 있는데 어떤 모습으로 이 시대적인 미래 상이 구현이 될지 참 기대도 되고 뭐 궁금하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코노미스트가 기사를 쓴 거였어요. 지금 비트코인 버블이 이제 터질 것 같다라는 걸 아예 표지 제목으로 뽑았는데, 이게 언제냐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 그러니까 이제 어제 그제였던 거죠. 십삼 년 전 그제, 이런 제목을 뽑았습니다. 당시에 비트코인 가격이 이 달러대. 비트코인이 이 달러 돌파하니까 비트코인 가격 버블이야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칠만 달러 돌파 테스트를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비트코인에 대한 버블 이슈는 뭐 비트코인의 어떤 숙명과도 같죠. 없었던 무에서 지금 유가 창출된 거기 때문에 어, 숙명과도 같은데, 새로운 시대에 대한 어떤 이 과정이라는 게, 수용이라는 게 항상 늘 뭔가 이노베이션한 뭐가 나오면은 innovator들이 먼저 수용을 하고 얼리 어답터 그리고 major adopting이 이루어지기까지 참 어렵잖아요. 그 과정이. 그래서 어떤 신기술, 혁신기술의 수용 단계를 봤을 때 비트코인은 이제 막 early adopting에서 major adopting의 단계로 진입하는 그런 과정이 아닌가. 그래서 지금까지도 오기가 참 어려웠었는데 앞으로는 어떨까? 예, 뭐 그런 기대감을 또 막 갖게 만드는 십삼 년 전 이코노미스트의 표지였습니다. 비트코인 버블 터질 것 같다고. 비트코인 이 점 오 달러대. 와우, 비트코인 이 점 오 달러대 뭐 했나 몰라요, 우리는. 예, 참 십삼 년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아, 지금 연말 강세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 커지고 있는데 미국 대선만 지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딱 이 주도 안 남았잖아요. 지금 미국 에프오엠씨가 십오 일 뒤니까 미국 대선은 십삼 일 뒤인가? 지금 얼마 안 남았으니까 한 이 주 잘 지나고 나면 뭔가 결정될 겁니다. 그냥 빨리 결정됐으면 좋겠는데 한 그 이 주 동안은 시장이 변동성을 보일 것 같고, 어, 과연 트럼프 당선이 만약에 진짜 현실화 된다라면 암호화폐 시장은 어떤 일을 경험하게 될 것인가 되게 기대가 되기도 하고, 만약에라도 이변이 생겨서 해리스가 당선됐을 때 그럼 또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인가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 다들 바쁘시겠지만 건강관리 잘 챙기시고, 저도 어제 자려고 누웠는데 감기가 올려나 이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이게 날씨가 갑자기 막 추워지니까 따뜻한 거 많이 잘 챙겨 드시고, 뭐 또 늦가을의 정취를 또 만끽을 해줘야지 우리가 또 계절이 주는 기쁨을 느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맛있는 거 많이 챙겨 드시면서 건강관리도 잘 하시면서 그렇게 또 우리가 시장 대응도 현명하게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